쌤, 괜찮대요?
야, 아, 당근이지. 나 괜찮다니까. 완전 멀쩡해. 진짜.
조용히 해봐. 쌤.
준영이 말이 맞아. 검사 결과 다 정상이래.
뭐야? 아깐 숨 넘어갈 것 같이 굴더니.
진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미쳐버린 줄 알았다니까? 진짜야. 근데 아까는 진짜 왜 그랬지? 꿈 때문인가?
꿈? 아까 그 윤지 꿈?
아, 아니에요, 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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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며, 어?
아, 아씨, 야, 힘 조절해.
얼른 안 일어나?
아, 나 이거, 이거 멍 들겠네.
저희 집에 가도 되죠?
어, 그래. 나 수속하고 먼저 내려갈 테니까 너희들도 준비하고 내려와.
뭔데? 왜 말 못하게 하는 건데?
그 꿈, 너도 꾼 거지?
너도 꿨어? 어떤 꿈인데?
잘 모르겠어. 뭐 정확히 기억나질 않는데 어두웠고 팔다리가 움직이지 않고 막 답답했어.
네 꿈은?
난 불빛을 봤어. 어, 자동차였던 것 같아.
너도 같은 꿈이었어?
어디 시골길인 것 같았어. 어두웠고 자동차가 달려왔어. 밝은 빛이 눈빛을 찌르고, 근데 누군가가 있는 것 같았어.
하지마! 그만 생각해.
괜찮아?
어? 괜찮지 그러면?
나, 나는 먼저 내려가 있을게.
아침 먹자.
우와, 쌤 음식 좀 하시나 봐요.
그럼 주문만 걸면 안 되는 게 없지.
줌? 어, 쌤, 쌤도 혹시 초능력?
이거 자, 간단하지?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먹어봐, 맛있어.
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우와, 진짜 맛있어요. 탁월한 선택.
와, 음. 쌤 완전 능력자야. 쌤 연하 남친도 있으신 듯. 어제 사진 봤거든. <laughs> 아, 쌤 잘생기셨던데요?
봤어? 되게 잘생겼지?
저희한테도 소개시켜주세요.
그래, 기회 되면 그러자. 무리 없네. 이 서약서로 사후 선생님의 장기와 인체 조직이 기증될 예정이고요. 어, 기증 시점에는 유가족 중에 한 분의 동의를 받고 진행됩니다.
네, 여기 있습니다. 인체 조직도 기증할 수 있는지 몰랐어요.
아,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데 피부나 근막, 인대 등 인체 조직도 기증할 수가 있어요.
생각은 예전부터 했었는데 막상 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
아, 직접 오시지 않아도 여기 우편이나 전화, 팩스, 모바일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. 작지만 장례비 등 지원책도 있으니까 꼭 읽어보세요.
예.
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괜찮아. 괜찮아, 준영아. 넌 더 이상 heartbreaker가 아니잖아? 할 수 있어, 배준영.
야, 겁나 멋있어. 나 진짜 반할 뻔했다.
안 떨려. 안 떨려. 정상이야. 이제 모쏠 인생도 끝이야.
하지마! 그만 생각해.
아, 진짜.
근데 걔 진짜 대체 뭐지? 야, 잠깐 서봐.
왜?
너 내 눈 좀 봐봐.
왜 이래?
아, 일 분만. 팩트 체크. 일로 와, 일로 와. 야! 미안하다. 들어가, 들어가. 잠깐 나와봐. 나 확인할 게 있단 말이야. 야! 야, 이윤지! 이윤지 내 눈을 봐! 보라고! 야!
뭐야? 심장 터지는 줄 알았네.
야! 왜 이래?
야, 너야말로 순진한 애한테 뭐 하는 거냐?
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. 사나이 인생 십칠 년에서 제일 중요한 일.
뭔데? 아, 뭔데?
보쏠 탈출.
너 이윤지 좋아하냐?
뭐래? 내 이상형 수지 누나거든. 우리 학교 여신?
근데 걔한테 왜 직접 대?
아, 아, 확인할 게 있어서 그런다고. 확인.
뭘?
내가 하트브레이크여서 그런지 여자 기피증 있었거든. 근데 누군가의 심장을 이식받은 후로는 여자가 완전 편해. 하나도 안 떨려.
근데?
근데 쟤한테는 엄청나게 떨려. 무지 거슬려. 확인해 봐야겠어.
말로 할 때 관둬라.
왜 안 되는데? 너 이윤지 좋아하냐?
아, 장난치지 말라고! 딱 봐도 걔 고답이잖아. 네 장난에도 상처받는다고. 동거인끼리 불편한 일을 만들지 말자.
동거인이 이렇게나 두근대는 단어였나?
네 미친. 이 집에서 썸은 절대 금지야. 어? 좋아하면 남자들 고백, 아니면 친구로서 선 딱 지켜.
에이, 남녀 사이에 친구가 어딨어.
그럼 남자라고 생각해. 그래. 이군. 좋네.
이군? 이윤지. 아우, 이 센스 하고는 진짜. 아, 야! 이군, 이거 먹을래? 몸 좋아?
이군? 나?
응. 오늘부터 너를 이군이라고 부르기로 결정했다.
내가 왜 이군인데?
이 양을 이 양이라 부르지 못하는 이 나은 마음을 너는 이해할 수가 있겠니?
내가 안 된다고 했다.
아파! 아, 조선시대냐? 아, 이것도 안 돼?
안 돼. 절대 안 돼.
뭐가 안 되는데?
아, 썸. 너를 좋아하면 절대로 안 된대, 이 자식이.
나를 좋아해?
어, 나 좋아하는 게 아니고 좋아하면 안 된다고.
신경 쓰지 마. 발전기인가 봐.
이거로 먹어. 일 학년 칠 반 배준영, 방송반에 지원합니다. Yes! 아, 수진 누나가 웃었다. 저기요, 공 좀 주세요. 여기서 뭐하냐? 멍청이가 안 어울리게.
무슨 일 있어?
그냥 답답해서 그래.
십칠 세면 한창 방황하고 고민할 때지. 정상이야, 괜찮아.
정상이 아니니까 문제지.
아파? 어디가 이상해?
넌 안 이상해? 너무 잘 보인다며. 지평선에 나무도 보인다며.
그렇긴 하지. 뭐, 한 번 본 게 다 기억나기도 하고.
근데 괜찮아?
안 괜찮을 건 또 뭐냐. 완전 좋지. 봐, 언제나 정상 박동. 있지. 난 이제 세상에 일도 안 무서워.
안 궁금해? 우리가 왜 이러는지.
혹시 기증자랑 연관이 있지 않을까? 가끔 장기이식 받은 사람들은 기증자의 기억을 이어받기도 한다잖아.
그렇다면 슈퍼맨, 아이언맨, 그리고 천리안한테 이식받은 게 틀림없네.
장난하지 마.
아이, 장난으로 넘겨 그냥. 난 복잡한 거 딱 싫어.
너 그 꿈은 어쩔 건데? 요즘도 그 악몽 꾸잖아.
진짜? 계속 그 꿈 꿔?
난 알아야겠어.
이 당황스러운 능력의 원인도 그 꿈도 다 알고 싶어.
나도 알고 싶어.
아, 알았어, 그래, 가자.
뭐해? 가서 물어보자고.
기증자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너희들 모두?
네.
혹시 내가 알아야 할 문제라도 있는 거야?
저희 달라졌어요. 놀랄 만큼.
달라져?
전 힘이 너무 세지고 윤진 너무 잘 보이고 아무튼 비정상이에요.
사실은 이상한 꿈도 꿨어요, 저희들 다. 저는 지금도 밤마다 진행 중이고요.
어떤 꿈인데?
사고 장면인 것 같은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기증자랑 관련 있지 않을까요?
기증자가 누군지 기증받은 사람이 누군지는 비밀이야. 관계자가 알려주는 것도 위법이고.
부탁드려요. 기증자가 어떤 분인지 알고 싶어요.
미안하다.
쌤! 상윤 누나 드림?